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타는 듯한 불볕더위가 이어졌습니다. 해마다 가뭄이 되풀이되는 충남 서북부 지역에 땜질식 처방이 아닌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합니다. 남는 물을 부족한 곳으로 보내고 강의 물길을 유기적으로 연계할 수 있는 수자원 활용 방안이 무엇인지 안준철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최악의 가뭄에도 풍부한 수량을 유지하는 대청댐의 물을 용수 부족에 시달리는 충남 서북부 지역에 보내기 위한 대청댐 광역상수도 사업 현장입니다. 완공 목표는 이천이십이 년이지만 가뭄 타개를 위해 사업의 조기 완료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충남 서부 광역상수도 건설도 시급합니다. 보령댐의 물을 공급받는 여덟 개 시군 가운데 태안과 서산 등 다섯 곳이 대청댐의 물을 받으면 보령댐의 만성적인 가뭄을 덜 수 있습니다. 아산, 삽교, 대호 등 충남 북부의 큰 호수를 하나로 연결해 수자원을 유기적으로 이용하는 방안도 대책으로 나옵니다.
유역 내에 가뭄에 대비할 수 있는 물그릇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유역 외로 물을 송수하는 시스템을 만든다던가 해서 그 광역 그 물 공급 네트워크를 만드는 방법도.
바닷물의 염분을 제거해 용수로 쓰는 서해 해수 담수화 사업도 가뭄 해결의 대안입니다. 현재 남해안에 하루 삼, 사만 톤 처리 시설이 있는데 용수난에 허덕이는 대산단지에 십만 톤급 해수 담수화 설비 도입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들 사업에는 최소 수천억 원이 투입되기 때문에 정부와 국회의 심사를 통과해야 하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시군별로 아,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자체 수원을 확보하자 이런 목표 아래 지금 그 자체 수원 개발 사업을 일일 한 십팔만 톤 정도.
최근 칠 년 동안 벌써 세 번째 가뭄이 닥친 충남으로선 땜질식 처방이 아닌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